잊지 않고 이 영혼들을 위해서 미술적인 표현을 빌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 이런 마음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이번 전시가 준비됐습니다.
기록하다, 기억하다, 그리고 동행하다, 이런 세 가지의 행동으로 작가들이 세월호 참사를 생각하고 창작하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그렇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화가 나고 그래서 거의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망각에 대한 어떤 저항하기가 실천이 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작업에 임했습니다.
세월호가 타인의 아픔이 아니라 제가 정말 거대한 세월호에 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돼요.
이게 기억을 위한, 그리고 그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한 어떤 한 작가로서의 행동이지만
뭔가 세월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지금 여기에서 계속되고 있는 사건이라는 걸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튜브나 아니면 그네나 사다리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작업을 한 그림인데요.
유가족 육성 기록집의 삽화를 그렸던 작업인데요.
안산에서도 계속 이런 전시가 지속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세월호 참사가 왜 벌어졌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을지 함께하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행위가 애도하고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희생된 분들에게 꽃을 바치는 마음으로 꽃사진을 찍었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늘 가려주고 풍경이라는 아름다운 이면에 숨겨져 있는 어떤 죽음이나 비극적인 요소를 되도록이면 극대화시켜서 표현하려고 많이 한 작업인 것 같아요.
거리를 두고 있는 타자의 어떤 슬픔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터전과의 어떤 연동돼 있는 비어있는 큰 구멍을 만들고자 이제 Monument Zero라는 걸 했습니다.
이런 공공적인 공간이 계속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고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년 전에 그 불행한 사건이 없었더라면 지금쯤 대학생이 됐을 아이들이 읽었으면 좋을 것 같은, 또는 지금 읽고 있었을 끔찍한 그런 책들을 골랐고요.
그렇게 평생 모진 세월을 사신 고향 산천의 아버님께 감히 도시 먹물들의 언어를 구사하지 않고 고향의 토착어와 시인의 고유한 말투로서 공들여 여쭙는 언어적 행위가 곧 시 쓰는 일이라고 형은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아무런 연습 없이 태어나서 아무런 훈련 없이 죽는다.
너는 사랑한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을 때.
처음 와봤는데 뭉클했어요.
세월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우는 여자의 얼굴이랑 아이들의 방 사진을 찍은 그 사진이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그 아픔이 현실로 좀 더 가깝게 다가왔던 것 같고,
벚꽃 피고 이제 지는 봄이 왔는데도 그분들한테는 너무나 아픈 봄이라는 게 정말 절실히 느껴져서
뜻깊은 전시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시각예술 작가분들이 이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세월호에 대해 추모하는 그 기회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색다른 방식의 추모 전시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모전이 아니라 추념전이라는 거가 또 인상 깊게 들어왔고, 그 분향소를 보고 여기를 보니까 깊은 여운이 계속 남고 집에 가서도 작품들이 더 많이 떠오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